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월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제가 오전에 프로토 승부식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야구 승1패 말씀드리고 싶어서 방송 시작했습니다. 자, 야구 승1패 이제 3회차 세 번의 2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뭐 3회 2열이 됐기 때문에 나름 조금 그래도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금액이 좀 나와줄 것 같고요. 지난주 일주일 지켜본 주관적인 그런 평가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KBO 5경기, MLB 9경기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KBO 같은 경우는 접전이 좀 일어나는 경기도 많을 것 같고, KBO에서 적중이 일어나야 MLB는 조금 더 편안한 그런 상태에서 다음날 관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BO 선발, MLB 선발 전부 다 좀 확정적으로 확인이 됐고요. 오늘 야구 승1패 3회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뭐 좋아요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두산 대 NC 경기, 두산 곽빈 그리고 NC 송명기 선발이고요. 지금 순위는 1위하고 2위하고 12비겼습니다. 그래서 1위는 키움 2승, 나머지 전부 1승 1패, 그리고 한해만 2패. 그래서 역시 한화 시즌 출발 어렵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곽빈, 두산 곽빈, 나이 이제 24살, 직전 2022년 27게임 나와서 8승 9패 3.78, 1.37, 준수한 성적을 남겼고, 그리고 WBC에서도 뭐 인상적인 성적을 거뒀습니다. 약간 이제 조금 더 간을 좀 키우고, 그리고 경기 내 기복을 좀 줄인다면은 뭐 상당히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NC 송명기 23살, 작년 25게임 5승 7패 4.51, WHIP 1.58. 제구력이 좀 불안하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타자를 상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무엇보다도 좀 이닝수를 끌어가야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타력을 봤을 때는 두산 1차전에서는 폭발됐고 2차전에서는 무득점. 이런 타력 기복이 있기 시작하면은 올 한 해 상당히 좀 힘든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수에 따라 이런 타력 기복을 조금 줄여야 되는 두산이 모습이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NC는 나름 또 끈끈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역시 나머지 투수들 그리고 중간 투수들 마무리 이쪽에서 약간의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산도 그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는 조금 보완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투수력에서 조금 앞서는 두산, 그리고 타력에서 조금 앞서는 NC. 어느 한쪽이 one side하게 승부를 가져가기보다는 저는 이 경기는 접전 끝에 한 점차 그런 승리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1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SSG 대 롯데 경기. SSG 오원석 31게임 나와서 6승 8패 4.50, 그리고 WHIP 1.50. 이닝을 좀 더 끌어줘야 되는 문제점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6이닝 이상 던질 수 있는 힘은 조금 더 길러야 되는 오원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박세웅 롯데 에이스, 또 이번 시즌 장기 계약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직전 28경기 나와서 10승 11패 3.89, WHIP 1.34. 초반 5이닝까지는 잘 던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WBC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최근에 롯데 타력 어느 정도는 조금 집중력만 보여준다면은 1번부터 5번까지 괜찮기 때문에 점수를 좀 낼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투수력에 앞서는 롯데 승리, 그래서 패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 원태인 한화 페냐. 원태인 27게임 나와서 10승 8패 3.92, WHIP 1.29. 페냐 33살 13게임 나와서 5승 4패 3.72, 1.37. 비슷한 수준의 투수. 그리고 페냐는 이제 작년 후반기부터 합류해서 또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 원태인은 삼성의 에이스, 그래서 WBC에서도 참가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삼성이 두 번의 경기에서 그래도 나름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타력은 어느 정도 보여줬습니다. 한화 타력에서 약간의 그런 부진, 그리고 마무리 부분에서도 약간 아쉬운 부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좀 더 삼성의 원태인 선수 투수력에서 앞선다 보고 승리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접전한다면은 한 점 차의 그런 승부 예상되기 때문에 1 한번 같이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KT 엄상백 그리고 기아 메디나 선수. 자, 엄상백 33게임 나와서 11승 2패 2.95, WHIP 1.22. 작년에 엄상백 선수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무엇보다도 투구 할 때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은 엄상백 선수의 강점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기아 타이거즈 메디나 선수입니다. 올해 26살이고요. 시범 경기 3번 경기 나와가지고 갈수록 많은 이닝을 던지면서 점차 안정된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서 또 공이 한가운데로 몰리는 그런 약점은 좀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KT 기아 경기는 엄상백 선수가 좀 더 안정감 있는 투구를 할 수 있는 승리 투수가 될 자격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승리 한번 예상해 보고요. 다음 다섯 번째 키움 LG. 키움은 이제 후라도 선수가 선발로 던지고 LG는 플럿코. 후라도 선수 27살, 시범 경기 생기 나와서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플럿코 선수도 31살, 작년 28게임 15승 5패, 2.39, 또 1.01의 WHP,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작년에. 그리고 LG도 두 번째 경기에서 또 집중력을 보여줬지만 제가 볼 때는 중간 계투 마무리 쪽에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시즌 갈수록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 키움의 강한 모습, 그리고 선발 투수의 그런 안정감은 플럿코보다 낫다, 그렇게 보인다면은 첫 번째 경기와 비슷한 그런 접전이 이루어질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1 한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국내 경기 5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메이저리그 경기 여섯 번째 샌디에고 대 애리조나. 샌디에고 다르비슈 36살, 30경기 나와서 16승 8패 3.10, WHP 0.95, 갈렌 애리조나 선수 31게임 12승 4패 2.54, WHP 0.91. 그래서 직전 첫 번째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4.2이닝 던지면서 점수를 좀 많이 줬고요. 그리고 방어율 9.64. 샌디에고 연패를 끊어냈던 모습. 그래서 이제 이번 경기는 다르비슈 선수의 그런 본격적인 합류라면은 좀 샌디에고 쪽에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승리 한번 예상해 보고요. 다음 일곱 번째 신시내티 대 시카고 컵스. 신시내티는 세사 46게임이 나와서 4승 4패 4.57입니다. WHP 1.29. 46경기 나왔다는 얘기는 전형적인 선발이 아니었고 중간 계투 또 어느 정도는 뭐 땜빵 선발 이 정도로 보여주고요. 이제 이번 시즌부터는 뭐 선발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가의 그런 판단 여부가 될 것 같습니다. 시카고 컵스는 위네스키 선수 6경기 나와서 3승 2패 2.18, 0.94. 그래서 위네스키 선수도 뭐 올 시즌 처음으로 풀타임 선발로 한번 시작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그래서 시카고 컵스가 조금 더 나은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패 예상을 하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마이애미 대 미네소타 경기. 마이애미는 알칸트라 32경기 나와서 14승 9패 2.28, 0.98의 WHP를 보여줬고요. 직전 경기에서는 한 경기 나와서 승패 없이 4.76 방어율, 그 다음에 로페즈 선수 32게임 나와서 10승 10패, 그리고 1.17 한 게임 나와서 방어율 없는, 그리고 5.1이닝 동안 8개 삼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알칸트라 선수, 로페즈 선수 안정감 있는 투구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팀 자체의 그런 타력이 폭발력이 없는 타력이다 보니까 투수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1의 가능성도 좀 많아 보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경기 승리하지를 못한 알칸트라의 승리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승과 1 이렇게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 보스턴 대 피츠버그 경기. 보스턴은 피페타 선수, 피츠버그는 콘트라레스. 피페타 선수 33경기 나와서 10승 12패 4.56, 또 WHP 1.38 기록하고 있고요. 콘트라레스 21경기 5승 5패 3.79, 1.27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츠버그보다는 홈 경기에 대한 적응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보스턴 홈에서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0번째 캔자스 대 토론토. 캔자스 같은 경우 올 시즌 좀 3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토론토는 1승 2패. 두 팀 다 출발은 그렇게 매끄럽지 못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부빅 선수 25살 28게임 나와서 3승 13패, 패가 좀 많고요. 자, 5.58 WHP 1.70이고, 나름 뭐 다른 팀 같으면은 선발 가능성이 좀 없는데 캔자스이기 때문에 선발로 뛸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토론토 키쿠치 선수 32경기 나와서 6승 7패 5.19, 1.50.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어율은 좋지 않고 무엇보다도 기쿠치 선수 같은 경우는 초반 실점이 좀 많다는 점은 항상 불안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투수가 서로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더 타력이 괜찮아 보이는 토론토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10번째 경기는 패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패 예상해드리고요. 다음 11번째 경기 밀워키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 밀워키 마일리 선수 선발이고 뉴욕 메츠는 슈어저 선수 선발 예상입니다. 슈어저 선수 23경기 나서 11승 5패 2.29, WHP 0.91을 기록하고 있고요. 직전에 올 시즌 한 경기 나와서 1승 기록하고 있고요. 방어율은 좀 안 좋지만 그래도 6이닝 동안 6삼진 기록하면서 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밀워키 마일리 선수 9게임 나와서 2승 2패 3.16, 1.2 방어율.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슈어저 선수의 그런 모습, 홈런 맞기 전까지는 뭐 상당히 좋았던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좀 타력이 살아나 있는 뉴욕 메츠 승리, 그래서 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1번째 경기는 패 예상할 거고요. 자, 12번째 경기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 마츠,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도드 선수입니다. 도드 선수는 처음 메이저리그 올라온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츠 선수는 직전 2022년 15경기에 5승 3패 5.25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2번째 경기는 뭐 상당히 좀 까다롭다. 한 선수는 성적이 별로 없고 또 한 선수는 약간의 그런 의문점을 갖고 있는 투구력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일단은 1을 갖고 출발하면서 좀 더 상황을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3번째 텍사스 레인저스 히니 선수, 그리고 볼티모어의 웰스 선수 선발이고요. 텍사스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상당히 스타트는 좋습니다. 3승 거두고 있고, 볼티모어는 1승 2패. 역시 뭐 항상 어렵게 시즌을 출발하는 볼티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히니 선수 16게임 나와서 4승 4패 3.10, 1.09 뭐 준수한 WHP를 보유하고 있고요. 웰스 선수 7승 7패 4.25, 1.14. 그래서 웰스 선수도 볼티모어에서는 뭐 괜찮은 투수력을 보유한 선수 중에 한 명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에 그런 흐름이 또 텍사스가 분위기를 탔다 이렇게 보여지고, 히니 선수 홈구장에서의 그런 강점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텍사스 레인저스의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시애틀 대 LA 엔젤스 경기고요. 시애틀은 카스티요 선수, LA 엔젤스는 수아레즈 선수입니다. 자, 시애틀 1승 3패 기록하고 있고요. LA 엔젤스는 2승 1패. 지금 카스티요 25게임 나서 8승 6패 2.99, 1.08 WHP. 올 시즌 한 경기 나와서 0승 없고 방어율도 제로, 6이닝 동안 6삼진, WHP 0.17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준수한 첫 번째 경기를 치러냈고요. 수아레즈 선수는 22경기 8승 8패, 방어율 3.96, 그리고 WHP는 1.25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뭐 시애틀의 홈 경기, 그리고 LA 엔젤스의 조금 표적 등판 가능성이 있는 카스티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카스티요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14번 경기는 승 이렇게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이렇게 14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려도 15분 이상 넘어가는 그런 시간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살을 좀 더 붙인다면은 20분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살을 많이 못 붙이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20분 안에 방송을 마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내용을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단 승1패 3회차 말씀드렸으니까요. 참고들 잘 하셔가지고 또 3회차 3회 2월 된 부분이 있으니까 꼭들 좋은 성과들, 결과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야구 승1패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